자, 대손 충당금 및 대손금 조정, 세무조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법인 조정의 과표 및 세액계산 그리고 과목별 세무조정 1 밑에 보시게 되면 대손 충당금 및 대손금 조정 명세서라고 돼 있어요. 자, 이론적인 부분 먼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대손금 및 대손 충당금이라고 돼 있는데 이 대손 충당금, 자, 대손금부터 먼저 볼까요? 대손금 자체, 대손 크게 손해가 발생한 금액이다. 대손금이 뭐냐면 내가 매출을 해요. 그래서 받을 돈이 있어요. 또는 누구한테 돈을 빌려줘요. 그러면 받을 돈이 있다는 얘기죠. 자, 채권이에요. 채권. 받을 권리를 채권이라고 하는데 이 채권을 못 받게 생긴 거예요. 회수가 불가능해져 버렸어요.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막 부도났다든가 행방불명이라든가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 가지고 돈을 못 받게 생겼다. 못 받게 된 게 확정이 됐을 때는 대손금이라고 얘기해 가지고 회계상으로는 대손상각비라는 계정 과목을 써서 회계 처리를 할 거예요. 대손상각비. 예? 예를 들어서 어떤 무슨 외상매출 채권, 외상매출 채권 해가지고 바로 채권 금액을 없애버릴 겁니다. 외상매출 차변에 대손상각비, 대변에 외상매출 해가지고 없애버리는 거. 대손금은 회수가 불가능한 게 확정이 돼버린 거예요. 자, 이 부분은 이렇게 회계 처리하는 거고요. 대손 충당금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채권을 갖고는 아직은 갖고 있어요. 아직 갖고 있는데 그 갖고 있는 채권이 나중에 봤을 때 회수가 불가능할 것으로 추정되는 금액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추정되는 금액이 채권의 1%다. 갖고 있는 채권에 그러면 그 1%에 해당되는 금액만큼을 충당금을 쌓아 놓는 거예요. 대손에 대비해서 충당금을 쌓아 놓는 것, 이것을 우리는 대손 충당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회계상은 어떻게 하냐면 대손 충당금을 먼저 설정을 하겠죠. 물론 충당금이 설정 안 돼 있는 상태라도 대손이 발생했다. 그러면 대손상각비 그리고 외상매출 채권 등 해가지고 이런 부분 해가지고 바로 없애버릴 수는 있고요. 다음에 미래의 채권 금액에 대해서 대손이 발생할 걸로 예상되는 금액을 추정해서 충당금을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진짜 대손이 발생하면 그 대손 충당금 쌓아놓은 것과 상계를 하겠죠. 자, 회계 처리 어떻게 하냐면 대손 충당금을 설정을 할 때는 차변에 대손 상각비 비용 처리하고 대변에 대손 충당금 해서 충당금을 쌓아놓습니다. 이 대손 충당금은 해당되는 뭐 매출 채권이든 대여금이든 요거에 차감되는 성격의 계정이 될 거예요. 자, 충당금을 설정을 한 다음에 대손이 발생을 해버렸어요. 그러면 기왕에 충당금 쌓아놓은 것부터 먼저 없앱니다. 대손 충당금 그리고 해당되는 외상매출금, 외상매출금 거래처는 당연히 등록을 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충당금을 먼저 없애고 부족하다 그러면 대손상각비라고 해서 비용을 마저 처리해 가지고 차대변을 맞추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어떻게 할까요? 대손 충당금 잔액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연결되는 거, 예를 들어서 외상매출금과 관련된 거다, 뭐 받을 어음이다, 또는 대여금이라든 이런 것들 확인하고 대손 충당금 상계하면서 부족하다 그러면 차액을 대손상각비 비용으로 처리를 하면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다만 대손 충당금은 일반적으로 채권에 대해서 다 설정을 하지만 가지급금, 회사가 대표이사 등에 대해 돈을 빌려준 금액, 이런 부분들 가지급금으로 처리되는 이런 금액이라든가 채무보증 관련된 구상채권, 채무보증 관련 구상채권이라는 것은 뭐냐면 A가 B한테 돈을 빌려줬어요. 자, 그러면 A가 B한테 돈을 갚으라고 하겠죠. 그런데 B가 돈을 못 갚어. 그랬더니 B를 대신해서 C가 갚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요. 예. B가 돈을 갚아야 되는데 돈이 없어. 그래서 C가 B를 대신해서 갚게 되면 C는 B에 대해서 야, 내가 너 돈 채권 채무 그거 대신 갚아줬으니까 너 나한테 돈 갚어 라는 구상 채권이 생기는데, 이러한 구상 채권에 대해서는 대손 충당금을 설정을 할 수 없다, 또는 대손금 손금산입도 안 된다 라는 얘기인데, 이 얘기는 왜 그럴까요? 그렇게 채무 보증하고 보증 쓰는 거 이런 거 하지 말라라는 뜻이죠. 이런 채무 보증 관련 구상 채권에 대해서 대손 충당금 설정 안 된다. 그리고 부가가치세 환급금에 대해서 아직 수금하지 못한 금액들, 이런 부분들은 충당금 설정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외를 하죠. 자, 그랬을 때 대손의 사유는 어떻게 될 거냐? 도대체 내가 돈을 못 받았다고 하는데 이 돈을 못 받은 대손의 사유가 크게 신고 조정사항이냐 결산 조정사항이냐로 구분합니다. 자, 신고 조정사항과 결산 조정 이론적으로 먼저 설명하게 되면, 신고 조정사항이라는 것은 회계상 수익과 비용을 잡지 않았을 때 신고 조정을 통해서 회계상 수익과 비용을 잡아야 되는데 안 잡았어요. 그러면 법인세 신고할 때 세무 조정을 통해서 입금과 송금으로 잡을 수 있는 사항을 신고 조정 사항이라고 해요. 결산 조정 사항은 뭐냐면 장부에 계상을 한 경우에 한해서, 세무조정, 그 세무조정 신고, 그 세무조정을 통해 가지고 한도액 내에서 인정한다든가 이런 부분들인데, 반대로 얘기하면 결산조정사항은 장부의 결산서에, 이 결산이라는 게 장부 결산, 장부에 기장하는 걸 얘기해요. 장부에 기장, 결산하지 않은 경우에는 세무조정을 통해서 손금산입 할 수 없는 사항들을 얘기해요. 이 결산조정의 대표적인 사례가 뭐 감가상각비가 대표적인 사례일 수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회계상 감가상각비 비용 처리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결산서에 비용 처리 안 했다라고 한다면 세무조정을 통해서 손금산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손금산입 인정을 받으려면 장부에 계상을 해야 되고 또 장부에 계상한 금액을 세법상 한도 내에서만 손금으로 처리해 줄 거예요. 이게 결산조정사항. 자, 이런 부분들이고 결산조정사항은 주로 손금 항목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신고조정사항은 입금 항목이라든가 손금 항목, 즉 뭐냐면 결산조정사항을 제외한 나머지 손금 항목이라든가 모든 입금에 대해서는 신고조정이 될 거예요. 자, 그랬을 때 대손금과 관련해서 대손의 사유는 크게 신고조정사항이냐 결산조정사항이냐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 각각 사례들이 있어요. 이러한 사례들이 있는데 일단 신고조정사항 같은 경우 대표적인 게 뭐냐면 소멸시효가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이것은 확실하게 못 받게 되는 거죠. 자, 소멸시효가 완성이 되면 물론 상대방이 주면 좋겠는데 거의 줄 이유는 없을 거고, 소멸시효가 완성이 됐을 때 이런 부분 채권이라든가 또는 회수기일 2년 경과 후 소멸시효 완성 전까지 결산조정으로 손금산입 가능하지만 소멸시효가 완성이 될 때는 결산조정이나 신고조정이 가능하지만 소멸시효가 완성이 된 이후에는 대손 처리가 안 되는 부분 이거 참고하시는데, 자, 첫 번째 소멸시효가 완성된 채권 또는 회생계획인가의 결정, 법인 멸책 결정에 따라서 회수 불가능한 채권, 그리고 채무자에 대해서 경매가 취소가 된 채권들은요 신고조정사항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러한 신고조정사항은 결산서의 비용으로 계상을 합니다. 계상을 안 했다. 그러면 법인세 신고서 제출할 때 세무조정을 통해 가지고 세무조정을 통해서 신고조정으로 손금산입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러한 신고조정 사례, 이 사례는 어떻게 해요? 회사가 결산서의 비용으로 계상을 해야 하면 되고, 만약에 계상을 안 했다. 그러면 뭐예요? 법인세 신고할 때 세무조정으로 손금산입을 해줄 수 있어요. 그게 가능한 거고, 만약에 그것도 안 했다. 신고조정으로 손금산입도 하지 않았다. 그러면 나중에 경정 청구를 해가지고 좀 깎아주세요라고 하는 부분도 가능하다라는 얘기. 자, 이런 부분들은 신고조정 사항인데, 반면에 결산조정 사항의 사례로 보면 뭐가 있냐면 부도 발생일로부터 6개월 이상 지난 수표, 어음, 외상 매출금이라든가 채무자의 파산, 강제집행, 사업 폐지, 사망, 실종 등으로 인해서 회수가 불가능한 채권들. 자, 이런 부분을 할 때 주의할 거, 법원의 파산 선고 결정문 자체는요, 파산의 개시를 명하는 결정이지, 그 자체는 대손 사유에는 해당이 안 되는 거고, 파산해서 폐지 결정에, 그러니까 파산 종결 결정 선고일이라고 있어요. 요때 대손 사유를 충족한다는 얘기고요. 사업의 폐지 같은 거 이런 부분이 있는데, 사업 폐지 같은 경우는 사업자 등록을 폐업하고 또 재산 자체가 없어야 가능하다라는 얘기. 재산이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무재산인지 이런 부분들이 확인이 필요할 수가 있다는 얘기. 자, 결산조정 사례로 또 뭐가 있냐면 회수기일이 6개월 이상 경과한 30만 원 이하, 좀 소액이죠. 소액 채권 같은 것 또는 중소기업 외상 매출금으로서 회수기일이 2년 이상 지난 외상 매출금 등은 전부 결산조정 사항이더라. 다만 특수관계자 거래 채권 되는 거고, 이러한 경우에는 무재산 입증이 없어도 가능은 한데, 이 결산조정의 사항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자, 법인세 손금으로 인정을 받으려면 해당 사유가 발생을 했는데 그 다음에 장부에 비용으로 계상을 해야지만이 손금 산입을 하는 겁니다. 비용으로 계상을 해야지. 만약에 비용 계상을 안 했다라고 한다면 법인세 신고하면서 세무조정을 통해서 손금 산입할 수가 있느냐? 없더라라는 얘기야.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요것과 여기서 차이가 나는 거죠. 자, 신고조정으로 얘는 손금산입이 가능한, 결산세 비용으로 계상 안 했다고 하더라도 법인세 신고할 때 신고조정 손금산입 할 수 있는 게 신고조정 사항인데 반해서 결산조정 사항은 반드시 장부의 비용으로 계상을 해야 된다. 비용으로 계상 안 하면 세무조정을 통해서 손금산입 할 수도 없다. 그것도 못했다. 경정청구 그러면 할 수 있느냐? 경정청구도 당연히 안 되는 거고, 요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결산조정 사항인지 신고조정 사항인지를 확인해 가지고 장부에 비용 처리한다든가 요렇게 정리를 해야 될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결산 대손의 사유, 결산조정 사항, 신고조정 사항으로 바뀌는데, 대손의 사유는 그렇고, 그 다음에 대손 충당금에 대해서 미리 설정을 한다고 했죠. 대손 발생할 걸로, 아직은 채권을 보유를 하고 있지만 대손이 발생할 걸로 예상이 되면 일정한 그 보통은 이제 1% 정도로 이렇게 잡아요. 대손율을 1% 이렇게 보통 뭐 회계상도 그렇고 세법상도 보통 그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잡을 때 세법상은 일정한 한도 내에서 손금으로 인정을 합니다. 한도가 초과가 돼가지고 대손 충당금을 쌓아놓게 되면 대손 상각비 처리한 거 손금 불산입하면서 유보 처분합니다. 왜? 채권 금액이 더 올라가야 되니까 유보 처분하고요. 한도 초과된 금액은 다음 연도에 손금산입 마이너스 유보 처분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세무조정사항이 될 거예요. 자, 그랬을 때 도대체 한도액이라는 게 뭐냐? 회계상은 합리적인 방법에 따라서 추정해서 하면 되는데, 세법상으로는 세무상 채권 장부가액에다가 대손율인데, 이 대손율은 보통 1% 내지 대손 실적률 중에 큰 걸로 하는데, 대손 실적률을 좀 그렇죠. 대손 실적을 냈다? 좀 그렇긴 하지만 여하튼 용어는 그렇습니다. 직전 사업연도 말 채권 잔액분의 당해 사업연도 대손금, 그러니까 대손금이 실제 발생한 비율만큼이 대손 발생률이라는 거죠. 그러한 대손 실적률과 1% 중 큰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대손율을 하는데 보통은 다 1% 정도로 해요. 그래서 세무상 채권의 장부가액의 1%는 대손충당금 한도액으로 설정할 수 있더라. 자, 그랬을 때 대손충당금을 쌓는 방법이 회계와 세법의 태도가 차이가 나요. 회계는 보충을 해주는 거. 그러니까 기존에 대손충당금이 있으면 부족한 부분만 채워주면 돼. 이걸 보충법이라고 얘기해요. 대손금 상계하고 남은 대손충당금 잔액이 있어요. 요 잔액 자체, 이 잔액에다가 대손 추산에 추정되는 금액에 미달하는 금액만 추가로 설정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대손충당금 잔액은 100만 원인데 내가 추산을 해보니까 한 150만 원 정도 되더라. 그러면 회계상으로는 50원만, 50원, 차액 50원만 대손충당금 설정을 하면 되는데 세법에서는 그게 아니고 총액법으로 갑니다. 일단 대손과 상계하고 남은 대손충당금 잔액이 있겠죠. 이 부분은 먼저 환입을 하고 나머지 전부 대손충당금으로 설정을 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게 대손충당금 잔액이라고 하면, 자, 대손충당금 기초 잔액이고 기말에 채워져야 되는 금액이 이 금액이라고 했을 때 회계상으로는 50만 원만 충전한다고 했는데 세법상으로는 어떻게 100만 원 환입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150만 원 손금 산입하고 설정하고 이렇게 해서, 자, 남아있는 거 몽땅 다 입금 산입 해버리고 그리고 새로 몽땅 다 전액에 대해서 설정한다. 그러면 차액 50만 원만큼 차익 나죠. 그래서 회계상의 보충법과 세법상의 총액법의 효과는, 순액 효과는 동일해요. 그런데 왜 그렇게 하느냐? 왜 그렇게 해요? 다 환입을 한 다음에 처음부터 새로 설정하는 게 타당한지 여부를 검토해봐라라는 태도인데 세무조정은 뭐 생략을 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대손금 및 대손충당금 관련된 기타 사례 보면 거래처하고 좀 약정을 해요. 그래서 아이, 채권 포기했다. 자, 그랬을 때는 약정에 따라서 채권을 포기한다 그러면 그건 대손금이 아니라 접대비, 기업 업무 추진비라든가 또는 기부금으로 이렇게 대부분은 기업 업무 추진비, 접대비가 이제 기업 업무 추진비로 명칭이 계속 바뀌었어요. 기업 업무 추진비로 보통 처리를 할 거예요. 사업 폐지로 인해 가지고 대손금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채권 추징 채권 회수를 위한 제반 절차, 뭐 내용 증명 보내고 독촉도 하고 등등등등 이런 부분 했다는 거, 이런 부분들을 좀 자료를 입증을 해줘야 될 수 있어요. 자, 그러면서 채무자가 사업을 폐지하고 무재산으로 확인 가능한 경우에 대손금으로 손금 산입할 수 있다는 얘기.
이런 사례도 있네. 법인이 공금을 횡령한 사용. 자, 직원이 공금 횡령했어요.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야, 너 안 되겠다. 형사고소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법적 절차를 다 취했어요. 그런데 보니까 돈이 하나도 없어요. 강제 집행 결과 압류, 집행, 불능조서, 돈이 없다라는 게 확인이 된다든가 그러면 뭐 손금산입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얘기고요. 이제 그 부도라는 말이 이렇게 쭉 나오는데 금융결제원 홈페이지 여기에 가보시게 되면 당좌거래 정지 조회에 자 조회가 가능하고 전자어음 사이트 여기에서 부도 확인서, 배서 확인서 등 발급과 발행어음, 배서어음 등 조회가 가능하니까 그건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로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손금에 대해서 이론적인 사항은 이렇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실무적인 프로그램 사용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의 이름은 대손 충당금 및 대손금 조정 명세서라고 돼 있고요. 대손 충당금 및 대손금 조정 명세서라고 돼 있고, 첫 번째, 자, 2번 대손금 조정이라는 그 여기에서 내역에서 뭐예요? 대손 뭐 계정 과목도 있고 그다음에 채권 내역, 대손 사유, 뭐 금액들을 쭉 다 그런 사항들을 다 입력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2번 대손금 조정에서 쭉 다 입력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뭐 부인액도 나오고 대손 충당금 상계 부인액 이런 부분들이 나올 텐데, 자, 이번에 여기 채권 잔액으로 가가지고 여기 커서를 두고 F12 불러오기를 하게 되면 채권 잔액을 다 불러옵니다. 자, 채권 잔액을 쭉 다 불러와요. 재무 상태표상 채권 잔액을 불러오면 이 중에서 혹시라도 대손 충당금 이런 부분이 설정이 불가능한 채권이 있다. 그러면 해당되는 거 여기 커서 두고 뭐 해야 돼요? 삭제 기능 키를 눌러가지고 직접 삭제를 하면 됩니다. 그렇다고 재무상태표에서 없어지는 건 아니니까요. 대손 충당금, 대손금 관련된 세무조정을 할 때 삭제하는 이런 부분들입니다. 상단에 삭제키 이용해 가지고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자, 여기 대손금 내역에 이거 29번 부인액하고 32번 이 부인액은 요 F12 불러오기 하잖아요. 그러면 대손금 부인 누계 요 난에 자동적으로 반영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단기 대손 충당금 설정 대상 채권에 포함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가서 대손 충당금 조정이 있습니다. 여기 가시게 되면 자, 8번, 자, 대손 충당금 조정이 보면 다시 대손 충당금 여기 조정해 보시게 되면 손금 산입액 조정, 입금 산입액 조정 있죠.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여기에 장부상 입금 산입액 조정할 때는 장부상 충당금 기초 잔액 이것을 입력을 하고요. 여기에 10번 충당금 부인 누계액 자체는 전년도에 부인 누계액이 입력이 되는 거고요. 자, 12번 충당금 보충액이라고 했는데 기초잔액의 변동이 만약에 없다라고 한다면 장부상 충당금 기초잔액 금액을 입력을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자, 1번 여기 손금산입액 조정 쪽에 가보면 뭐 설정률이라고 돼 있죠. 기본율 보통 이거 선택을 할 거예요. 자, 1 요렇게 1%라고 돼 있죠. 이렇게 해서 한도액이 나올 거고, 그리고 회사 계상액, 보충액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기 회사 계상액이라는 것 자체는 회사 계상액은 뭐예요? 손익계산서가 아닌 재무상태표상의 대손 충당금 금액, 요거 금액을 보고 세무조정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 회사 계상액 요 부분과 3번 한도액을 비교해 가지고 한도가 초과되는 금액 요 부분 손금 불산입을 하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입금 산입액 조정과 관련해서 이렇게 쭉 나오는데, 자, 요 충당금 부인 누계 이 10번과 13번 환입할 금액 자체, 이 금액은 서로 같게 됩니다. 요건 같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과다 환입이 나온다. 과다 환입이 나온다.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가 요 과다 환입액은 여기 10번 충당금 부인 누계과 부호만 다를 뿐이지 금액이 같게 돼요. 그래서 자, 15번 과다 환입액이 있다면 손금산입 마이너스 유보 과다 환입이 될 거고요. 그리고 한도 초과액 7번 요 나오는 금액은 손금불산입 해가지고 요 두 가지를 어떻게 자, F3 조정 등록을 클릭을 해가지고 어디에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및 명세서에 반영을 합니다. 자, 기타 특례사항, 나머지 사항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타 특례사항으로서 뭐가 있냐면 해외 건설 자회사, 해외 건설 자회사에 대해서 대손 충당금, 손금산입 특례가 적용이 되고 있는데, 해외 건설 자회사의 대손금 충당금 손금산입 하는 것은 일반적인 대손 충당금 한도액 설정률 뭐예요? 1%가 아니라 매년 10%씩 이런 식으로 상향해서 적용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한번 교재를 한번 보시면 되고요. 대손 충당금이 여기 화면에는 좀 안 나와 있는데 뭐가 있냐면 나중에 여러분들 바뀐 화면을 보시게 되면 해외 건설 자회사 탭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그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두 번째로 그 다음에 금융기관의 대손 충당금 적립 기준이 있는데 요 설정률, 요 부분, 요 설정률, 요 부분을 통해 가지고 1%가 아니라 대손 충당금 적립 기준이 별도로 설정이 될 수 있다. 적립 기준 요거 설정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해 보시는데, 아마 금융기관 같은 경우는 다루지는 않겠지만 참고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손 충당금 및 대손금 조정에 대한 사항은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